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오늘은 10월 15일, 벌써 월요일이에요. 그쵸? 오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또한 우리의 저녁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님, 오늘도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제목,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요. 오, 오늘 되게 중요한 제목인데요. 읽어볼게요. 모세가 이 율법을 써 내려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짊어지는 레위인의 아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7년마다 빚을 탕감해주는 해에 초막절 동안 온 이스라엘이 그분이 선택하신 그 장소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오면 너희는 이 율법을 그들이 듣는 앞에서 읽도록 하여라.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까지 온 백성들을 모아 그들이 듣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며 이 율법을 모르는 그들의 자손들이 그것을 듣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아멘. 목사님이 오늘 읽어보니까 이 내용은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제 모세가 여러 가지 하나님의 율법을 쓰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요단강이라는 곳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새로운 생활을 할 텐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7년마다 빚을 탕감해주는, 그러니까 갚아야 할 빚을 없애버리는 해가 되는 초막절 동안 이 율법을 읽도록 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네요. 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듣고 또한 잘 가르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을 가르치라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우리 3분 동안 말씀을 천천히 읽고 이곳에 자기가 적용한 생각하는 단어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벌써 3분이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어떤 말씀이 와 닿는지 궁금하네요. 목사님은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생각났어요. 7년마다, 그쵸? 그러니까 때마다 옆에서 강아지가 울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듣고 말씀을 듣게 하고 지키게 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존중하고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세요. 그쵸?
누군가가 목사님한테도 새로운 것에 대해서 혹은 뭔가 알아야 되는 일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 않으면 목사님도 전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가르쳐 줘야 된다면 이 일을 잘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멘. 자, 이제 옆에 보니까 모세는 율법을 모르는 자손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11절에서 13절에 보니까 읽고 듣고 지키라. 그쵸? 지키라고 했어요. 자,